저도 국정원에 대해서 깊이 모르는데, 여기서 우리가 좀 조심 이렇게 해야 될 게, 아까 우리 존경하는 함진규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, 여기 지금 여기 유인태 의원님을 빼놓고는 국정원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이거 한다는 것이 좀 지나친 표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이거 잘못하다 보면은 이 선무당 사람 잡기 아니냐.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해가지고 하다 보면 나중에 만들어보면 제 까는 잘했다고 그랬는데, 결국 앞으로 시행할 기관은 국정원 아닙니까? 그거는 개혁을 여기서는 안을 만들어서 법안을 만드는데 그걸 앞으로 집행하고 시행할 거는 국정원인데, 이건 주인이 빠지고 객만 모여가지고서는 이렇게 하는 이런 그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, 제가 보기에도 국정원의 안을 제출을 이렇게 하도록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기초로 해서 우리가 심의를 해야지, 사정과 내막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밖에 무슨 진술이나 학자들의 얘기나 좀 듣고, 또 현실을 어제 그 진술인 그걸 받으면서 너무도 현실과 동떨어진 얘기하는 거를 제가 보면서 그건 학자들의 주장일 뿐이다. 그러니까 현실과 이런 것들을 잘 조화를 시키는 법이 나와야 된다. 현실을 모르고 너무 이상적으로 가게 했을 때는 그야말로 나중에 이걸 시행할 때 엄청난 부작용이 나올 수 있으니까, 저는 이 국정원의 개혁안을 정식으로 법률화 해가지고 한번 제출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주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, 우리 송호창 의원님 먼저 하시죠.